넷플릭스가 전세계 팬들을 열광케 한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삼 부작 제작을 공식 발표하며 콘텐츠 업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이번 발표는 단순한 속편 제작 소식이 아니라 애니메이션 속편 두 편과 실사 영화 한 편을 포함한 대형 프로젝트였습니다. 이 소식에 가장 큰 충격을 받은 곳은 다름 아닌 일본 애니메이션 업계였습니다. 일본은 오랫동안 아이돌을 주제로 한 애니메이션을 제작해왔으며 러브라이브 같은 작품은 세계적으로 탄탄한 팬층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일본 애니메이션은 특정 팬층에 국한되는 경우가 많았던 반면 케데헌은 전 연령층을 아우르며 글로벌 팬덤을 형성했습니다. 일본의 평론가들은 글로벌 트렌드와 융합하고 다양한 장르적 실험이 필요하다고 강조하며 변화의 필요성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 소니뮤직과 애니플렉스는 케데헌과 유사한 애니메이션 제작을 발표하며 성우 대신 실제 가수를 투입하는 새로운 시도를 예고했습니다. 이는 일본의 오랜 관례를 깨는 파격적인 변화로 케데헌이 불러온 영향력을 보여줍니다.